먼저 첫 번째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엔의 모둠이 볼링핀 쓰러뜨리기를 했습니다. 지엔의 모둠이 쓰러뜨린 볼링핀 수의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동그라미입니다. 모둠 친구들이 쓰러뜨린 볼링핀 수를 모형으로 각각 나타내보면 지금 오른쪽 모양처럼 나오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모형을 옮겨서 그 모형의 수를 고르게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현이 두 칸을 석진이 두 칸으로 옮겨주고, 그리고 성혁이 하나를 지혜의 하나에 모아주면 이런 식으로 네 모형의 높이가 모두 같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 동그라미는 우리가 방금 했던 것처럼 고르게 나타내었기 때문에 건너뛰어서 바로 네 번째, 지엔의 모둠이 쓰러뜨린 볼링핀 수의 평균이 얼마인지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모형으로 나타낸 것은 네 명이서 여섯 개씩을 쓰러뜨렸기 때문에 평균은 아마 여섯 개일 것입니다. 실제로 맞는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평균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친구들이 쓰러뜨린 볼링핀의 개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들의 모든 합계를 구하면 이십사가 되겠네요. 그리고 자료는 총 하나, 둘, 셋, 네 개이기 때문에 나누기 사를 해주면 네, 평균 여섯 개. 우리가 모형으로 구한 평균과 지금 실제 식으로 구한 평균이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페이지도 보도록 합시다. 준기네 반 볼링핀 쓰러뜨리기 선수의 기록을 나타낸 표입니다. 이 선수가 쓰러뜨린 볼링핀 수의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는 볼링핀을 총 네 번을 쓰러뜨렸고, 먼저 우리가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들을 모두 합쳐주면 삼십이, 그리고 자료가 네 개, 네 번을 했기 때문에 나누기 사를 하면 평균 여덟 개의 볼링핀을 쓰러뜨렸습니다. 그럼 첫 번째 동그라미, 여러분은 준비물 십사를 이용해서 한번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종이띠를 겹치지 않게 쭉 이어보고 이 쭉 이어붙인 종이띠, 쉽게 얘기해서 자료의 합입니다. 자료의 합을 반으로 접고 나누기 이죠. 그리고 다시 반으로 접어서 나누기 이를 두 번 했기 때문에 나누기 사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접혀서 나뉜 종이띠에는 볼링핀 모양이 총 여덟 개씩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볼링핀 수의 평균도 여덟 개였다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평균 구하는 공식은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평균은 자료의 값을 모두 더한 수, 쉽게 얘기하면 자료의 합계죠. 그리고 그것을 자료의 개수로 나누어 주면 됩니다. 방금 우리가 배웠던 평균 구하는 공식을 평균 구하는 첫 번째 방법이라고 한다면 지금 페이지에서 배울 내용은 평균을 구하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일 번입니다. 준기 과녁 맞히기 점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준기 점수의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평균을 어떻게 구할 것이냐? 평균을 먼저 예상하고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평균을 삼으로 예상하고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이후에 어떻게 하면 되냐? 여러분이 예상한 평균을 기준으로 이 점수들, 이 수들이 큰지 작은지 또는 같은지를 비교해주면 됩니다. 선생님이 예상한 평균 삼을 기준으로 일이 작고 영은 삼이 작죠. 오는 이가 크고 삼은 그대로, 오는 다시 이가 큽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표현한 수들을 모두 합쳤을 때 만약에 영이 된다면 여러분이 처음에 예상한 평균이 맞습니다. 그럼 우리가 실제로 이 평균이 삼이 나오는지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 이로 내려가서 준기 점수의 합계는 십오 점이고 총 다섯 번을 했기 때문에 준기 점수의 평균은 십오 나누기 오로 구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아까 우리가 평균을 예상하는 방법으로 구한 평균과 지금 계산을 통해서 구한 평균이 서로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야기한 평균을 예상하는 방법은 바로 위 그림처럼 그림을 통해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평균 삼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의 도형을 지웠고 네 개의 도형을 추가로 그렸죠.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모든 그림의 개수, 모든 원의 개수가 같아지기 때문에 평균이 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방법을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모든 수들의 합계를 구한 뒤에 그 수들을 자료의 개수만큼 나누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평균을 예상해서 그 평균을 자료의 수들과 비교하는 방법이었죠.
선생님은 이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섞어서 씁니다. 문제마다 편한 방법들이 각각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러 문제를 풀어보면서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평균을 예상하는 방법 위주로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지엔의 모둠이 지난 주말에 운동한 시간을 나타낸 표입니다. 운동 시간의 평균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해봅시다. 자, 지금 이 네 명의 친구의 수들을 봤더니 왠지 평균이 오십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오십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건 그대로, 연수는 십 분을 더했고 슬기는 그대로, 준기는 십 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수들끼리만 비교해주면 평균은 오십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맞는지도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이 수들의 합계를 자료의 개수로 나눠주면 정답은 오십 분입니다. 어떤 방법을 하던 여러분이 계산한 과정만 맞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삼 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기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독서한 시간을 나타낸 표입니다. 이번에는 독서 시간의 평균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도록 할 텐데 이번에는 평균을 예상하는 방법으로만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보고 여러분이 한번 평균을 예상을 해봅시다. 선생님은 삼십오 분으로 예상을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와 삼십오를 비교하면 영, 삼십오와 삼십을 비교하면 오가 부족하고 삼십오와 사십을 비교하면 오가 넘치고 삼십오와 이십오를 비교하면 십이 작고 삼십오와 사십오를 비교하면 십이 크죠. 그리고 얘네끼리도 서로 합쳤을 때 영이 되기 때문에 예상한 평균 삼십오가 슬기가 독서한 시간의 평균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배운 내용을 익힘책을 풀면서 조금 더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익힘책 팔십이 쪽입니다. 지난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최고 기온을 나타낸 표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먼저 첫 번째 동그라미. 지난주 요일별 최고 기온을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면 지금 아래의 그림처럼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막대의 높이를 고르게 해보라는 말은 평균을 구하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일단은 선생님은 높이 튀어나와 있는 것들을 한 칸씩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여기 한 칸만 더 옮겨주면 다섯 개의 막대 그래프가 서로 높이가 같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총 다섯 칸이기 때문에 지난주 요일별 최고 기온의 평균은 육 도씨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 번입니다. 준기가 오 일 동안 마신 우유 양을 나타낸 표입니다. 준기가 마신 우유 양의 평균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모든 수들을 합쳐줍니다. 그리고 이 수의 개수, 자료의 개수만큼 나누어주면 우리는 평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수들을 합쳐주면 천팔백이고 천팔백을 오로 나누어주면 네, 정답은 삼백육십 밀리리터입니다. 삼 번 문제, 지에이 왕복 오래 달리기 기록을 나타낸 표입니다. 평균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을 예상하는 방법과 그리고 직접 여러분이 계산을 해가지고 평균을 구하는 방법, 두 방법으로 바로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은 일단 구십으로 예상을 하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삼이 부족하고 요건 같고 일이 부족하고 사가 넘치네요. 선생님이 지금 주황색으로 표시한 수들끼리만 합해주면 영이 나오기 때문에 예상한 평균 구십 회와 실제 평균이 아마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자료의 합계와 그 자료의 개수로 나눈 값을 가지고 이 평균이 과연 구십 회가 되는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칠 더하기 구십은 백칠십칠 더하기 팔십구 더하기 구십사는 백팔십삼 나누기 사. 백칠십칠 더하기 백팔십삼은 삼백육십이고 나누기 사를 해주면 정답은 구십. 네, 방법 일과 방법 이의 결과가 같습니다. 마지막 사 번입니다. 어느 농구팀이 경기를 네 번 했을 때 얻은 점수를 나타낸 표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이 농구팀이 네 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먼저 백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그리고 이 수들끼리만 합쳐보면 짝이 맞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수가 조금 크게 남기 때문에 이번에는 평균을 높여서 백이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자, 이 수들끼리만 서로 합해서 비교해보면 네, 이번에는 서로 좀 짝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그 평균은 백이 점일 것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동그라미와 세 번째 동그라미는 같은 내용입니다. 이 농구팀이 다섯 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이 네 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보다 높으려면, 그러니까 한 경기를 더 했을 때 원래의 평균 백이 점보다 높아지려면 마지막 경기에서는 몇 점을 얻어야 되는지를 예상을 하는 것입니다. 평균 백이 점보다 높아지기 위해서는 백이 점을 넘는 점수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다섯 번째 경기에서 그대로 백이 점을 득점하게 되면 평균은 그대로 백이가 되기 때문에 다섯 번째 경기에서는 백이 점을 초과하는 득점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섯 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이 네 경기 동안 얻은 점수의 평균보다 낮으려면 마찬가지로 마지막 경기에서는 백이 점보다 낮은 백이 점 미만의 점수를 득점을 해야 원래의 평균인 백이 점보다 낮아지게 되겠죠. 오늘은 내용이 좀 많은데 선생님이 조금 빨리빨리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 수학 시간까지 평균에 대해 배우고 그 이후는 우리 가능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